에스겔서에 나온 유월절입니다. 에스겔은 바벨론 땅에 포로로 잡혀갔습니다. 그 땅에서 하나님이 에스겔의 눈을 열어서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에 관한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고 그 가운데서 이루실 내용들 중에 있는 유월절과 관련된 말씀입니다. 에스겔 사십, 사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. 정월 초 하룻날에 흠 없는 숫송아지 하나를 취하여 성소를 정결케 하되 제사장이 그 속죄제 희생의 피를 취하여 전 문설주와 제단 아래층 네 모퉁이와 안뜰 문설주에 바를 것이요 그달 칠 일에도 모든 그릇 범죄한 자와 부지 중 범죄한 자를 위하여 역시 그렇게 하여 전을 속죄할지니라. 정월 십사 일에는 유월절 곧 칠 일 절기를 지키며 누룩 없는 떡을 먹을 것이라. 그날에 왕은 자기와 이 땅 모든 백성을 위하여 송아지 하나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또 절기 칠 일 동안에는 그가 나 여호와를 위하여 번제를 갖추되 곧 칠 일 동안에 매일 흠없는 숫송아지 일곱과 숫양 일곱이, 일곱이며 또 매일 숫염소 하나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며 또 소제를 갖추되 숫송아지 하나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수-, 숫양 하나에도 한 에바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칠월 십오일 절기 칠 일 동안에도 이대로 행하여 속죄제와 번제며 그 밀가루와 기름을 드릴지니라. 아멘.